다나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브롤스타즈 브록으로 맥시멈 티어에 도전을 합니다. 자, 브록은 브롤스타즈 초창기부터 있던 brawler죠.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brawler고, 그래서 따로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사거리나 공속이나 데미지, 그리고 뭐 궁이나 가젯 다 무난무난한 brawler죠. 그래서 어떤 모드든 어떤 맵이든 경쟁전에서도 많이 쓰이는 brawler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간단히 보자면 브록은 저격수네요. 그리고 가젯은 로켓 연료 요거를 사용합니다. 이 가젯으로 이제 벽을 부실 수 있죠. 그리고 스타파워는 로켓 사 호기. 원래는 브록이 미사일을 세 발만 쏠 수 있는데 요 스타파워를 쓰면은 이제 네 발까지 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가젯 기어 스타파워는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. 자, 오늘 할 맵은 청소당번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 예전에 한번 이벤트로 비슷한 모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이벤트로 나왔네요. 자, 현재 점수는 구백육십구 점, 연승은 이 연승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연승한다면은 한 세 판? 세 판 이기면 맥시멈 티어에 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그렇게 될지 브록으로 맥시멈 티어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자, 바로 갑니다. 아, 요거 졌다. 아, 자, 첫 판은 졌네요. 자, 다시 들어왔고요. 아유, 할 때마다 첫 판을 지고 시작하네. <laughs> 점수도 내려가고 연승도 다 없어지고. 어, 얘, 얘 잡아야 되는데. 아우, 잡았는데. 어, 저거 먹어야 되는데. 우리 파이퍼랑 브록이라서 센터 점령은 우리가 유리할 것 같은데. 오, 잘한다. 이제 애쉬인가? 애쉬가 원래 청소 당번이죠. 오, 센터는 완전히 점령을 했고요. 자, 먹고. 그래서 여기 앞에 탱커가 좀 있어야겠네요. 오케이. 한 개? 한 개? 한 개만 가져오면 될 것 같은데. 오케이, 요거 먹고 지키면 이깁니다. 오케이. 그렇죠. 오케이. 자, 두 번째 판은 이겼고요. 자, 가보죠. 자, 이제 알 것 같네요. 여기 우리, 우리 쪽에 벽만 부시고 좀 저거 쓰레기를 좀 빨리 쉽게 먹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상대편 벽은 유지를 시키고 우리 쪽만 뚫어놓고 이제 먹고 나오기가 불편해. 여기 이렇게 뚫어버리고 우리는 먹고요. 상대는 벽 때문에 못 먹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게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못 오게 궁 써버리고. 자, 요거 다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두 개. 그렇죠. 두 개. 한 개. 두 개. 두 개 먹고 빠지면 됩니다. 지키면 되죠. 아, 못 지켰다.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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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먹고 지키면 되는데. 오케이. 올라가지마, 올라가지마. <laughs> 안 올라가도 되죠. 흡수만 되면은 이깁니다. 오케이. 자, 이 맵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쪽 벽만 뚫어버려서 쓰레기를 좀 쉽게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상대편 벽은 안 뚫는 거죠. 그래서 우리만 먹고 빠질 수 있게. 지금 벽 때문에 먹고 빠지다가 공격당하게 돼 있는데 맵 구조가 우리 편 쪽 벽만 뚫어놓고 이렇게 쉽게 좀 쓰레기를 좀 먹을 수 있게 이쪽도 뚫어놓고 먹고 빠질 수 있게. 오케이. 아, 브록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어, 상대방은 벽을 유지시켜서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고 상대방 벽은 안 뚫어 놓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뚫었네? 내가 뚫었나? 자, 한 개, 한 개 먹고 이제 요거 지키면 됩니다. 다 내려와, 다 내려와. 지키면 돼, 지키면. 오케이. 오케이. 이겼습니다. 아우, 요렇게 하면 되겠네. 자, 구백팔십 점. 이제 두 번만 이기면 되겠네요. 오, 자, 가보죠. 우리 편이 이거 쓰레기 먹기 좋은 캐릭터입니다, 둘 다. 근데 상대방은 척이 있네. 어, 척이 이거 깔아놓고 기차로 이걸 다 먹으려고 하는 전략인 것 같은데. 어, 여기 뚫어버리죠. 우리, 우리 쪽 맵은 열어버리기. 일단은 우리가 많이 이기고 있네요. 아이고, <laughs> 죽네. 아, 또 척이 먹기 시작하네. 오케이. 척 잡아버리고 게일만 남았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케이. 자, 이제 두 개. 우리 편이 다 하는데. 오케이, 먹고 지키면 됩니다, 이제. 이렇게 내려오시고. 오케이, 승리. 계속 이기고 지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다시 구백팔십일. 자, 이제 두 판만 이기면 되는데, 어, 두 판 이기기가 쉽지가 않네요. 어, 모티스는 무조건 나오는구나. 켄지도 나왔고요.
오늘 에임이 너무 안 좋은데? 오! 우리 편 모티스가 다 잡네. 오케이. 아, 우리, 우리도 모티스랑 켄지구나. 저는 멀리서 이렇게 지원 사격만 해주면 되네요. 자, 아이템을 잘 먹을 수 있게끔 지원 사격만 잘해주면 될 것 같은데, 아, 얘들 다 막 대시하는 애들이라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먹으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. 어, 지키면 된대, 지키면 된대. 어, 아, 지켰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구백구십일 점. 이제 한 판만 이기면 될 것 같네요. 자, 가보죠. 우리 편은 이번에 모티스는 없고 켄지가 있습니다. 자, 우리 편 찰리. 못 먹게 궁을 써버리고, 오, 잡았네. 오케이. 오케이, 또 잡았고. 오, 우리가 다, 다 잡았다. 가자. 모티스. 모티스. 오, 모티스. 아, 모티스 잡기 어렵네. 궁 써버리고. 오케이. 오케이, 한 개. 오케이, 빠지면 되네. 지키면 이깁니다. 오. 오케이. 승리. 어, 언더독까지 걸렸네. 자, 이렇게 천이 점으로 맥시멈 티어 달성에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뭔가 정신없이 막 게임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맥시멈 티어 달성을 했네요. 이 모드가 약간 정신이 없네요. 계속 막 모티스랑 켄지, 멜로디 이런 애들이 나와서 계속 움직이니까 조준만 하다가 게임이 끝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제 맥시멈 티어를 달성한 brawler가 여섯 개가 됐네요. 자, 다음에는 또 다른 brawler로 맥시멈 티어에 도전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단바 안녕.